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업비트에서 파워렛저 코인이 미친 듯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올렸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 뭐 대부분의 분들이 십 퍼센트면 적게 오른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이 정도 상승을 했으면 내일도 모레도 상승을 이 정도만 유지하더라도 바닥권에서는 여러분들 진짜 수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쭉쭉 올라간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파워렛저 코인 준비한 이유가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아홉 시에 갑자기 급등을 했으니까 아, 파워렛저 미리 이런 바닥 구간에서 좀 탈걸, 어제 밤에 올라탈걸 이런 생각하시면서 후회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업비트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아홉 시마다 제로엑스 디카르고 이런 애들처럼 경주마 코인들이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아홉 시마다 갑자기 뛰는 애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매일 터지는 코인들에는 정말 명확한 공통점이랑 특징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차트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 경주마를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처럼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전날 밤에 아무 코인이나 올라타가지고 내일 아침에는 이거 터져라 하고 기도 매매를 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는 꾸준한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고요. 우리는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아홉 시가 되기 직전에 아홉 시에 경주마가 될 확률이 높은 놈들을 골라서 미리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경주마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핵심 특성 몇 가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여야 된다. 이런 특징들을 알고 있으면 내가 올라탄 경주마가 그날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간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전일 거래량과 매집봉을 분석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동평균선 정배열 초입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진입하기 직전에 호가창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느냐, 물량이 있느냐 없느냐, 위의 벽과 아래 매수벽 중에서 어떤 게 더 강력하느냐, 이런 거를 유동적으로 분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런 특성들을 미리 파악하고 있으면 오늘 A코인이 올라갈지 B코인이 올라갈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보여드린 자료를 통해 가지고 한번 직접 멈춰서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차트 돌려보시면서 내일 아침에 이제 경주마가 돼가지고 급등할 만한 친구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스로 분석을 해가지고 확률을 영 퍼센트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만 끌어올려도 굉장한 여러분의 성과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직장 다니고 바쁘신 분들은 매일 수백 개 코인 차트 다 분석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가지고 이런 급등할 수 있는 경주마들에 대한 특징은 알겠는데 막상 고르려니까 확신이 안 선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혼자서 종목 선정이 어렵거나 당장 내일 아침 어떤 놈이 달릴지 도저히 감이 안 오시는 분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확률이 높은 경주마 후보들 공유를 해드리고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 보시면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 있습니다. 여기에 오메가라고 제 이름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 방금 보신 경주마 코인들, 내일 상승이 있을 것 같은 확률 높은 친구들, 이런 애들 위주로 뽑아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여기 있는 휴대폰 번호로 여기 제 이름 오메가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에는 구경만 하지 마시고 같이 경주마 올라타가지고 수익 내는 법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